작업전 영상입니다. 남양주 앵글러님 거고요. 24년도 6월, 그러니까 한 반년 정도 사용하셨네요. 신품 구매하셔가지고 노브만 교체를 하셨다고 하셨어요. 노브가 좀 뻑뻑한데요? 예. 뭐가 좀 다른가 봐요. 요거 체크 한번 해볼게요. 구리스 도포를 하셨고, 잠깐만요. 약간 가벼운 릴링감이 좀 있고요. 기어비가 7점대이다 보니까 7점대 특유의 진동이 살짝 있어요. 나쁘다라는 표현 아닙니다. 예. 예, 살짝 진동이 있고요. 6점대였으면 아마 덜 있었을 거예요. 예. 뭐 특이사항은 없고요. 예, 특이사항은 없고요. 진동을 최대한 줄이는 작업이 가장 우선순위일 것 같고요. 다음 혹시라도 부싱이 발견되면 베어링으로 교환을 해버릴게요. 예, 첫 작업에는 하시는 게 맞는 거니까 오염은 살짝 있고요. 예, 클러치도 so so, knob는 조금 불편하고 릴링감은 살짝. 예, 최대한 한번 살려봐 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